안녕하세요. jasin입니다. 한여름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 여름도 또 금방 지나가고 어느덧 또 겨울이 오고 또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이렇게 순환이 됩니다. 인간들의 삶도 좋은 일이 있었다가 굳은 일도 오고 또 좋은 일도 오고 이렇게 순환이 됩니다. 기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기분이 되었다가 때로는 나쁜 기분이 되기도 하고 또 그러다가 또 좋은 기분이 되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좋은 사람을 만났다가 때로는 안 좋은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다시 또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반복이 되지만 극락을 주문하는 사람들에게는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좋은 쪽으로 점점 모든 것이 적합하게 됩니다. 극락을 주문하는 것은 다른 사람도 행복해지고 나도 행복해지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추진하는 모든 일도 그것에 기반을 초점을 맞추고 있을 때 모든 일들은 점점 순조롭게 진행이 됩니다. 현재 극락을 주문하는 모든 분들에게는 좋은 일들이 점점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지 않아야 되거나 불필요한 일들은 그 일들은 진행이 되지 않게 됩니다. 그것이 가능한 것은 우리는 좋은 일들을 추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애초에 우리가 할 필요 없거나 하지 않아도 되는 일들은 하지 않게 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가장 좋은 일들을 시작하고 가장 좋은 일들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정말로 좋은 것입니다. 그것이 극락을 주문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이기도 하고 그렇게 할 때 엄청난 선물들이 우리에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극락을 주문합니다. 지금 모든 것이, 지금 모든 상황이 편안하고 정말로 기분이 좋습니다. 최상의 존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느낌 속에서, 극락이라는 이 상태의 에너지 속에서 초점을 맞추고 주파수를 맞추어서 그 기분 속에 살아갈 때, 때가 되면 모든 것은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설령 여러분들이 어떤 일을 시작하려고 할 때 그 방법을 모를지라도 결국은 그 방법에 달통하게 되고 그 누구보다 더 좋은 방법들을 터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최상의 에너지가 여러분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이라는 이 마음의 기본이, 기반이, 뿌리가 가장 좋은 곳에 그 뿌리가 다 있으면 끊임없이 가장 좋은 양분을, 자양분을 우리는 끌어올리게 됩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과정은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굳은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때가 되면 또 좋아지게 됩니다. 극락을 주문하는 사람들에게는 주변의 모든 상황들도 좋아지게 됩니다. 물론 가족분들 중에 여러분이 빛나는 존재가 되어서 에너지로 인해서 주변에도 좋은 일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만일 어떤 가족분들 중에 어떤 그런 습관이나 그런 그분들이 타고난 그 에너지가 정화가 되지 않는다면 또 그 사람은 그 사람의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 또한 여러분이 감당하거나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모든 것을 편하게 하고 모든 것이 좋아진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그것에 걸맞게 모든 일들이 주변 상황도 진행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편하고 좋습니다. 여름의 한 가운데 지금 우리는 여기서 최상의 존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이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나는 모든 것을 다 이룬 상태에 있습니다. 더 이상 갈구할 것도 없고 바랄 것도 없고 원하지 않는 지금 이 순간 최상의 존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지금 충족하고 완전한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극락을 주문합니다. 우리는 지구에서 가장 좋은 일들을 시작합니다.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일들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일들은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극락을 주문하며 이제 파라다이스 월드, 지구가 행복해지는 그런 사업들을 진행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극락을 주문합니다. 우리의 모든 영혼과 심장, 마음의 모든 요인이 강렬해지고 빛나게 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반드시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극락을 주문할 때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극락은 좋은 사람과 좋은 사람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그러한 시간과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극락을 주문할 때 여러분들의 삶이, 인생이 지구에서 여행을 와서 더 행복하고 더 즐겁게 이 여행을 할 수 있는, 지구라는 별에서 더 행복하게 즐겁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과 공간이 마련되게 됩니다. 지금 모든 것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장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 여러분들은 최상의 존재와 만났기 때문에 당연히 가장 좋은 대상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시간과 공간의 그 생활 공간에서도 그런 좋은 사람을, 좋은 대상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모든 것이 다 좋아지고 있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여러분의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상의 에너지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의 몸이 점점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러한 방법도 알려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하는 그런 방법들을 터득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고대로부터 우리에게는 이러한 방법들이 여러 가지 이름으로 전해져 왔습니다. 당연히 최상의 에너지는 그런 것들을 당연히 다루고 있습니다. 당연히라는 것은 아주 좋은 말입니다. 연은 이 연상되는 것이고 연관되어 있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당신이라는 모든 존재가 지상의 모든 대상들과 연관이 되어서 서로가 연상을 하면서 좋은 것들을 찾아가거나 만들어가거나 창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몸 안에 있는 세포가 좋아지는, 더 노화가 방지되고 조금이라도 더 젊어지고 나이가 들어서도 더 동안을 유지하면서 몸이 더 다른 사람에 비해 마치 신선처럼 조금은 더 늙지 않는 그런 몸을, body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방법을 최상신이라고도 말을 합니다. 최상의 여러분의 body를 지니고 여러분들이 이 인간으로 와서 지구에서 건강한 육신이 없다면, 병이 든다면 여행은커녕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됩니다. 돈이 있어도 돈을 쓸 수도 없습니다. 사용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건강한 육신과 건강한 마음의 이 작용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라는 이 여행지에서 어떤 이 인간의 삶은 병이 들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구조들이 있습니다. 오염된 음식이나 지나친 노동, 정신적인 노동, 컴퓨터로 인한 격심한 스트레스 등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때그때 그 몸을 풀어줄 수 있는 방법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언젠가 빛나는 존재 여러분들에게는 그러한 방법들을 저를 만날 때마다 조금씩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대로 실행을 하면 몸과 마음의 모든 요소가 더 좋아지고 그 인도나 인도 요가나 그런 곳에서 말해져 왔듯이 고대 문서에서 적혀져 내려왔듯이 여러분의 몸의 모든 에너지 센터가 열리는 그러한 문이 열리는 그 문을 열어감으로 해서 최상의 에너지가 더 많이 더 여러분 몸에 흡수되어서 더 좋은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인간이 자기 몸을 어느 정도는 다뤄줘야지 최상의 에너지도 여러분에게 더 많이 흡수가 되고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몸과 마음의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최상의 에너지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하나씩 하나씩 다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좋은 방향으로 우리가 극락을 주문하기 때문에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거나 배려하지 않는 그런 사업들은 잘 되지 않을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우리는 실행하고 가장 좋은 것만 해도 시간이 없고 바쁩니다. 그러므로 가장 좋은 것을 주문할 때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지게 됩니다. 감사합니다.